자, 이 번입니다. 자, 이 죄 많은 여인이 들어와서 하는 행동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식사하는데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발에다가 기름을 붓, 발에다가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씻잖아요. 근데 이게, 이건 잘 아시죠? 어떻게 앉아 있는 건지. 이거는 우리가 테이블에 앉아 있으면은 발에다가 눈물 흘릴 수가 없잖아요. 테이블 아래 기어 들어가서 할 수도 없고. 이거는 성경에 설명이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반쯤 기대서 이렇게 누워 있기 때문에 발에 그렇게 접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건 이제 잘 아시고, 우리 뭐 주 이렇게 성경에 보면 주가 이렇게 쓰여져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다가왔는데 여기 지금 이 개정판 성경에서 개역 성경에는 그냥 죄인인 한 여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개정 성경에서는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 상당히 유감스러운 번역이에요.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죄를 지은 한 여자 그러면은 죄를 한번 지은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 이 원래 뜻은 그런 뜻이 아니고 죄인인 한 여자가 맞아요. 문자적으로 하면은 죄인인 한 여자예요. 그 사람은 그냥 죄인이었다. 사람이 다 죄인인데 왜 그 사람을 유독 죄인이라고 그랬겠냐고 짐작할 수 있죠. 한 번 죄를 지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 이게 번역이 그 문자적으로도 좀 잘, 그 제대로 잘, 문자에 딱 맞게 번역된 것도 아니고 의미상으로도 조금 분위기가 좀 잘 안 맞고 그래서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하는 표현은 조금 어, 뭐라 그럴까 바람직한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하는 것이 어, 가장 문자적으로 가까, 가까우려면 죄인인 여자, 죄인인 한 여자, 죄인인 여자. 어, 다른 한글 성경도 이렇게 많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냥 단순히 sinner 이렇게 영어로도 번역된 데가 있고, 이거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sinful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번역한 데도 있어요. 그게 의미가 더, 의미는 더 잘 맞아요. 그래서 죄 있는 여자인데 제가 앞에다 제목을 죄 많은 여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죄 많은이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사람들에게 특별히 죄인이라고 저기 죄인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다들 죄를 지었지만 저 여자는 특별한 죄인이다. 우리가 볼 때 아주 더러운 죄인이라든가 이런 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의미상으로 보면은 좀 죄로 소문난 여자. 시몬이 예수님, 그 여인이 예수님 만지는 거 보면서 시몬이 혀를 차잖아요. 아이고 저럴 수가 있을까? 그 정도로 이 사람은 동네에서 소문난 죄인인 여자거든요. 그래서 이 죄를 지은 한 여자라는 표현보다는 죄 있는 그냥 죄인인 여자, 그게 좀 이미지를 잘 살리지 못한다면은 죄 많은 여인, 남들이 볼 때 참 더러운 죄인인 여인, 이런 이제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발로 발을 눈물로 적시고 머리털로 닦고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붓고.
자, 재미로 한번 여쭤볼까요? 이게 이제 발을 씻어드려야 되는데 발을 아예 물, 물로 안 씻고 눈물로 씻으려고 작심하고 발을 씻기 위해서 눈물을 막 흘린 다음에 머리털을 막 닦았을까요? 아니면은 저절로 눈물이 막 나와서 눈물이 묻었길래 닦았을까요? 눈물, 발을 닦아주기 위해서 눈물 흘린 건 아니겠죠, 그죠? 자, 나중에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참 특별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발에다가 머리털로 닦고 발에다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너무나 쉽게 짐작할 수 있는 대로 죄인이 몸을 만지면은 경건한 사람들은 당연히 불쾌하게 생각하죠. 부정한 사람이 만지면은 절대로 허락하지 않죠. 자기도 부정해지니까. 이 사람은 지금 부정한 여인이라는 건 아니지만 죄로 유명한 죄인입니다. 경건한 사람이 가까이 하고 싶지 않습니다. 상대도 하고 싶지 않은데 몸을 막 만지면 이거는 끔찍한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걸 거부하지 않으면은 바리새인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죄인이 만지면은 사람들은 다 거북하게 생각하고 불쾌하게 생각할 텐데 예수님이 내버려 두면은 이제는 바리새인들이 그걸 보고 이상하게 생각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여인을 그대로 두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죄인을 품어주고 용납해주고 영접해주는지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그대로 나타나, 죄인을 그대로 받아주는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데 사실 예수님의 사랑은 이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이 나중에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삼 번에서 이제 시몬의 생각과 예수님의 반응을 살펴봅니다. 시몬은 지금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 나오는 누가복음 칠 장 삼십구 절 말씀, 작게 인용된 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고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이건 지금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고 지금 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시몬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고 식사에 초대한 겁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선지자니까 뭔가 조금 새로운 걸, 좋은 것들 좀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마음으로 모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시몬의 모습을 봅시다. 이, 이, 저 반괄호 이 번입니다. 시몬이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여인이 죄인인 걸 알았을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그대로 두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대로 두니까 시몬은 지금 예수님이 선지자인 줄 알았는데 선지자가 아닌가 보다 하는 의구심을 품게 된 거예요. 이게 선지자인 줄 알았는데 선지자가 아닌가 보네. 기대에 못 미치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놀라운 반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시몬의 생각을 아시잖아요. 시몬의 생각을 아시는 거는 여인이 죄인인 걸 아는 것보다 오히려 더 큰 능력이죠. 여인이 죄인인 것이 사실은 동네 쫙 소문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웬만하면 알 수도 있어요. 처음 간 동네니까 모를 수도 있지만은 소문이 난 거니까 그래도 알 가능성이 많지만 시몬의 생각을 안다고 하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시몬의 생각을 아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는 선지자 모습이기도 하고 선지자 이상의 모습, 시몬이 기대하는 선지자 모습보다도 더 위대한 모습을 예수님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런 것이 이제 일종의 풍자 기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강력하게 누가복음 기자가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시몬이 어 선지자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하는 그 말을 이용해서 예수님은 선지자보다도 더 위대하다는 것을 요 모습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시몬의 생각을 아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전에 그 성경 해석에 대해서 몇 번 함께 말씀 나눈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풍자법을 얘기하면서 이걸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예수님이 수가성에 들어갔을 때 여인이 예수님 보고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그러잖아요. 딱 그 말이 나오는 순간 사람들은 그동안에 예수님과 야곱을 비교 안 해봤었는데 독자가, 요한복음의 독자가 전혀 예수님과 야곱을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그 여인이 갑자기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하는 말을 딱 듣는 순간 아, 예수님이 정말 야곱보다도 크신 분이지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등장인물, 여기는 지금 바리새인 시몬, 등장인물이 모르고 이것을 가르쳐주는 누가복음 저자와 독자는 알고 이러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더 잘 깨닫게 만드는 표현 방법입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을 성경을 가르쳐주고 시몬은 지금 몰라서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시몬에게 비유를 말씀해 주시죠. 아주 유명한 비유죠. 한 채권자에게 두 사람이 빚을 졌는데 오백 데나리온을 진 사람하고 오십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주인이 아무리 봐도 빚을 못 갚을 것 같아서 다 탕감해 줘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그겁니다. 그러면 누가 채권자를 더 사랑하겠느냐? 누구죠? 데나리온이 얼마쯤 할까요, 지금? 일당이니까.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은 오천만 원을 빚지고 한 사람은 오십, 오백만 원을 빚졌는데 둘 다 탕감해주면은 당연히 오백만 원, 오천만 원 탕감받은 사람이 더 사랑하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진리를 비유, 비유를 통해서 진리를 가르치는 거는 일상생활에 나타난 진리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깨우쳐주는 때 비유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하나님 나라 진리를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세상 걸로 비유해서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세상에 나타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 소위 말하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섭리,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것들, 이걸 이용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주는데 시몬도 당연히 맞는 답을 합니다. 더 많이 탕감받은 사, 사람이 채권자를 더 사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맞다 그러는 거예요. 당연히 맞죠. 그러면서 그걸 이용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이 죄도, 빚도 그런 것처럼 죄도 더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용서해주는 분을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죄를 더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된다고 알려주시는 겁니다.